강원도에선 처음으로 강릉의 동물 화장장 건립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근 주민들이 반발하면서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시 사천면의 한 마을입니다. 최근 한 주민이 자신이 운영하는 사료창고 옆에 동물 화장장을 짓겠다며 강릉시에 건축 허가를 신청했습니다. 예정지가 마을에서 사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지만 인근 스무 가구, 백여 명의 주민들은 화장장 설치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환경오염과 땅값 하락 등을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냄새도 나겠고 여러 면으로 안 좋은 면이 많지요. 인근 주변에 그런 게 들어온다는 게 누가 그거 환영하겠어요? 안 되지.
강릉시는 건축법과 소방법 등 관련법을 검토해본 결과 법적인 문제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주민 반대가 거센 만큼 민원조정위원회를 열어 결정한다는 방침입니다.
다수의 민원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민원조정위원회에다 부의를 해서 그 결과에 따라서 처리할 예정입니다.
한편 강릉시 경포동 일대에는 폐차장 설치가 추진되면서 인근 주민들이 반발해 민원조정위원회에 부의되는 등 곳곳에서 혐오 기피시설 설치를 놓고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민원조정위원회에서 부결된다 해도 또다시 행정소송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어 추진 과정에 적지 않은 갈등이 예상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윤주입니다.